네, 안녕하세요. 풋온사입니다. 새로운 분데스리가의 탄생, 홍현석이 이재성이 있는 마인츠로 이적한다는 소식입니다. 지난 시즌에 마인츠 경기 정말 많이 봤는데 보 스벤손 감독이 떠난 이후 정말 고생하다가 보 헨릭센 감독이 팀을 맡은 이후 극적으로 분데스리가에 잔류했는데, 특히 지난 시즌에 이재성 선수도 6골 3어시로 팀에 많은 기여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팀으로 이제 홍현석 선수가 이적하게 되는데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홍현석에 대한 마인츠의 진심. 정확하지는 않지만 마인츠가 홍현석 선수를 영입하기 위해 베팅한 이적료는 약 600만 유로, 한화로 90억 정도라서 큰 금액이 아닌 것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해당 금액은 분데스리가 팀들이 마음 놓고 지를 수 있는 금액은 분명 아닙니다. 당장 이번 이적 시장에서 이루어진 영입들을 보더라도 J리그 가시마 앤틀러스에서 사노를 250만 유로를 주고 데려온 게 가장 큰 지출입니다. 홍현석 선수와 비교했을 때 2배 이상 차이나는 금액이죠. 반면 이번 이적 시장 수입은 꽤 짭짤한데 2004년생 미드필더 그루다 이적을 통해 이적료 3150만 유로를 벌어들였습니다. 그루다는 지난 시즌 4골 3어시를 기록하며 준수한 활약을 했는데 마인츠 입장에서 그루다가 붙박이 주전은 아니더라도 주전급 선수를 내보냈기에 미드필드 쪽에 반드시 보강이 필요한 상황. 그래서 사노를 영입했는데 이걸로 부족한지 유럽 무대의 족적이 더 뚜렷한 홍현석 선수까지 영입을 시도하는 상황입니다. 지난 시즌을 보더라도 가장 큰 이적료 지출은 500만 유로, 크라우스와 리히터를 500만 유로를 주고 데려왔는데 홍현석 선수의 이적료가 600만 유로가 맞다면 최근 5시즌 동안 가장 높은 이적료 지출 중 한 명입니다. 이 정도 금액을 받은 선수는 22-23 시즌에 아조르크와 필진이 뿐입니다. 그만큼 홍현석 선수에 대한 마인츠의 마음은 진심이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두 번째, 마인츠에서 홍현석 선수의 롤. 헨릭센 감독은 3-4-1-2 3백을 사용하는 감독인데 수비적인 상황에서는 좁은 간격을 유지하면서 5-4-1 형태로 수비를 하고 공격 상황에서는 중원과 센터백을 뒤쪽에 두고 양쪽 윙백을 높게 올려서 3-2-5 느낌으로 플레이를 합니다. 여기서 현실적으로 홍현석 선수가 경쟁해야 될 위치는 이재성 선수가 있는 공격 쪽이나 두 명이 위치하는 중원인데 개인적으로 이성 공격 쪽에서 뛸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계속 거기서 뛰었기에 어떻게 보면 이재성 선수의 직접적인 경쟁자가 될 수도 있고 오니시오와의 경쟁자가 될 수도 있고, 개인적으로 버카르트와 오니시오가 중앙 공격수 자리를 놓고 경쟁을 하고 그 밑에 두 자리를 이재성 선수와 홍현석 선수가 나오거나 경쟁을 하거나 어쨌든 이선 자리를 두고 경쟁을 할 것 같습니다. 물론 이재성 선수도 그렇고 홍현석 선수도 그렇고 여러 포지션을 뛸 수 있는 멀티 자원이기 때문에 감독 입장에서 전술적인 활용도는 높다고 보기 때문에 어느 위치에서든 충분한 시간을 부여받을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공교롭게도 국대에서도 그렇고 팀에서도 그렇고 어쨌든 경쟁자가 될 것 같습니다. 이재성 선수의 후계자가 될 수도 있고요. 세 번째, 홍현석 선수의 발전. 홍현석 선수의 커리어를 보면 정말 한 단계 한 단계 step up하는 걸 볼 수 있는데 울산 유스를 시작으로 운터하칭, 린츠, 헨트를 거치면서 유럽 무대에 안정적으로 연착륙한 케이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99년생으로 아직 젊은 선수이지만 헨트 소속으로 100경기 넘게 뛰었고 유로파리그, 컨퍼런스리그, 주필러리그, 오스트리아 분데스리가 등 다양한 무대에서 경험을 하고 결국 빅리그로 진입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마인츠로 이적 이후 독일에 적응하는 건 큰 걱정이 없는 게 독일과 환경이 비슷한 오스트리아에서도 있었고 애초에 처음 유럽 넘어올 때 활약했던 운터하칭이라는 팀 자체가 독일 팀이기도 합니다. 거기에 같은 팀의 마인츠에서 입지가 탄탄한 에이스 이재성 선수가 있기 때문에 뭐 마인츠에서의 생활은 전혀 걱정이 안 되는데, 다만 빅리그가 처음이다 보니까 템포나 피지컬적인 부분처럼 경기 내적인 부분만 본인이 잘 준비하면 될 것 같습니다. 뇌피셜 하나 쓰자면 사실 트라브존스포르 이적 과정에서 개인 합의가 안 되는 게 좀 이해가 안 됐습니다. 보통 개인 합의를 먼저 했으면 먼저 했지 팀에서 쫓아내는 게 아니라면 개인 합의가 안 되는 경우는 좀 흔하지 않은데, 개인적으로 트라브존스포르 협상 과정 중에 마인츠 딜이 진행됐다고 봅니다. 홍현석 선수 입장에서는 터키 무대로 가는 것보다 분데스리가로 가는 게 훨씬 좋다고 생각을 해서 결국 트라브존스포르 딜을 깨고 마인츠로 이적을 하는 느낌. 사실 선수 입장에서는 당연히 터키 무대보다는 분데스리가 무대가 훨씬 낫죠. 그리고 어쨌든 트라브존스포르랑 뭐 계약서에 사인을 한 게 아니니까. 그리고 개인적으로도 헨트에서 트라브존스포르 딱히 업그레이드 느낌은 아니었거든요. 어디까지나 뇌피셜이지만 결국에는 홍현석 선수에게는 잘 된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되면 마인츠는 미드필드진에 동아시아 선수가 3명이나 되는 상황인데 다음 아시안컵이 2027년에나 있기 때문에 뭐 시기적으로도 적응하기에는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홍현석 선수가 유럽 무대 연착륙했듯이 분데스리가에도 연착륙했으면 좋겠습니다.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